이제 섹션을 넘어가 보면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면 안보로 넘어가 보면 케케묵은 질문 하나. 북한은 실존적 위협인가?
어허.
음.
이거에 대해서 케케묵은 질문이긴 하지만 나는 생각이 좀 바뀌고 있어.
어.
옛날에는 사실 남자들은 군대 갔다 오면 이미 머리가 그 대적관에 절여져 있기 때문에
<laughs>
음.
북한 얘기만 되면 바로 죽창 들고 뛰어나갈 자세가 되잖아.
그니까. 북한이 우리의 적이지. 이게
주적이지.
그치, 그치.
당연하더라고.
그리고 그 막 정신교육 받는단 말이야. 북한이 죽인 우리 어머니, 아버지, 형, 삼촌들 막 얘기 듣는단 말이야.
어. <laughs> 어.
근데 나는 저출산의 해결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든 이후부터
아, 엄청 길게 생각했구나.
그럼 평화적 통일을 통해서 합치면 한 7천만
음.
이민을 받지 않아도 되고,
명, <laughs>
어.
뭐, 좀, 뭐 약간 사투리가 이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한국인이고, 뭐 이런
뭐 그 정도요.
어, 어.
그리고 개마고원 저기 어디 파면 뭐 좀 나올 것 같고.
느낌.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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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원도 생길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평화적인 통일도 지금 같은 적대적 대립만큼 이득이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
근데 통일에 대한 이득에 대해서는,
그것도 반반 나뉘어.
아, 근데 이득이 없다는 아니야.
아, 그치.
그러니까 부작용이 너무 클 거다지, 그 사람들도.
그치, 그치, 그치.
이득이 없다는 아닌 것 같아.
어,
근데 그 부작용이 그걸 다 덮을 만큼 크다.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들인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떠안을 수 있는 사회적 비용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크겠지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엄청나게 크겠지.
어,
사실상 많이 그러니까 내려놔야 되는 게 많을 거다라는 거야. 남한 쪽이.
그러니까 만에 하나 평화 통일이 됐어.
남한에서, 그치.
그냥 우리 세대 기준으로 한 10년은 그냥 <laughs> 죽고 사는 거지.
음.
그러니까 다음 세대를 생각해서 우리가 통일을 하고 우리 자녀들의 자녀들이 좀 더 풍요롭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맞아. 음.
그래서 난 차라리 이민자를 받는 게 잡음이 덜할 것 같아.
어, <laughs> 어, 그치.
그럴 수 있지.
우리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지.
어, 어, 어,
그럴 수 있지. 우리 세대 입장에서는.
음.
어, 어.
북한은 그냥 다른 나라 취급하고, 그냥 딴 나라
어,
아, 근데 북한은 예를 들면 미국인과 같이 사는 것보다 더 힘들걸?
취급하고.
뭐, 그럴 수
그럴 수도 있지.
너무
있지.
그치.
어, 그럴 수 있지.
다르잖아, 우리랑. 어, 어.
차라리 영어 쓰는 미국인이 나을 수 있지.
사상이. 어, 어, 어.
음,
그래서 이것도 뭐 케케묵은 질문이지만 언제든 살아있는 질문이고, 사실 우리나라의 스탠스가 몇 년 사이에 확 바뀌었어.
음. 그치.
뭐 대통령 얘기하면 좀 민감하긴 하지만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분위기 진짜 좋았거든.
왜?
나 뭐 되는 줄 알았어, 그때.
난 그때 통일까지는 아니어도
어. 아, 종전까지는 할 수도 있겠다. 잘하면.
종전협상.
어, 통일까지는 안 되더라도 우리가 드디어 전쟁을 끝낼 수도 있겠다.
아,
막 출근하면서 그 막 회담하는 거 있잖아.
음.
<laughs> 그런 거 막 셋이 만났네 이러면서
그래.
어,
아, 되게 좀 그랬었는데 전혀 아니게 됐지, 지금은.
그치. 이번에 정권이 바뀌면서 또 확 뒤집어졌지.
전혀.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언제든 살아있는 질문이긴 한데, 두 번째, 안 보는 질문 두 개만 준비했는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허.
특히 이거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들으면 정말 각 세우고 싸울 주제예요.
뭔데, 뭔데, 뭔데?
미군의 도움은 필요한가?
음,
아,
주한미군 얘기가 항상 나오지.
음,
음,
이게 좀 전통적 역사관을 가진 분들은 애초에 미국이라는 타국이 우리나라에 군대를 주둔하는 거에 대해서부터 싫어하는 분들도 있어.
그러니까 주한미군의 존재 자체부터가 틀려먹었다.
음.
그러니까 자주국방은 어디까지냐.
음.
음,
우방의 도움을 받는 거는 그렇다 손 치더라도 지금 주한미군이라는 사실 타국의 군대가 우리나라에 상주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주둔하고 있다는 게 다른 문제지, 약간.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싫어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좀 더 극단적으로 이제 주한미군 떠나라고 막 시위하는 분들도 있는 건데, 반대로는 우리나라 미군 없으면 개털이다 라고 이제 주장하는 분들도 있지.
음, 음흠.
북한이 뭐가 무서워서 우리를 공격을 못하냐? 남한이 무섭겠냐? 미군이 무서운 거지.
미국이.
그건 중국도 똑같은 거고.
음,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질문 중 하나야. 뭐 여기서 우리가 더 대화를 나누진 않겠지만 평택 미군 기지가 굉장히 크게 생겼지.
음,
험프리스인가? 그거부터 되게 말이 많았어. 왜냐하면 원래 주한미군이라는 거는 여기저기 좀 흩어져 있었거든. 근데 그게 전략적으로 맞아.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용산 미군 기지에 옛날에 용산 미군 기지에 미사일 하나 떨어졌다. 그럼 다른데 뭐 오산이라든지 뭐 딴 데서 확 이제 갈 수 있는 건데 지금 평택에 다 모아놨잖아.
음,
거기 한 발 제대로 떨어지면 이거 유사시 큰일 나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도 있었어서 평택 미군 기지 처음 얘기 어쩌고 할 때부터도 굉장히 뜨거운 얘기였는데 결국은 주한미군이 있는 게 맞냐 틀리냐를 떠나서 있는다면 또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가 다른 거지. 그리고 지금 트럼프가 또 얘기하는 게 방위분담금 너네 한 10조 내야 되지 않겠니?
어, 어,
<laughs>
음,
우리가 여태까지 해줬는데, 응.
어,
너네 그거 공짜로 할 생각이었니? 이런 느낌.
사실 아까 얘기했던 북한이 나만 무서워하겠어? 중국이 나만 무서워하겠어? 그게 사실 미국 트럼프 계열의 주장이기도 해.
음, 음, 음,
우리가 너네 지켜주고 있는 거 아니냐.
음.
근데 뭐 아니라고 할 수 있나?
뭐 아예 틀린 말은 아닌 거지.
그치? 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이게 왜 분분하냐면 지금이라도 미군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자주국방력을 늘려야 한다라는 주장이 꽤 있어.
응, 응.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도덕적 해이에 빠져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어.
어허,
근데 그것도 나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
근데 우리나라가 국방력에 꽤 돈 쓰는 나라 아니야?
엄청 쓰지.
응.
엄청 쓰지만 국민의 인식,
아, 인식이나 이런 걸.
우리가 휴전이라는 거에 대한 심각성 이런 거 전혀 사실
음.
음,
음.
고민하지 않잖아.
음, 음, 음.
그런 거에 대한 얘기고, 그리고 요즘 주한미군의 스탠스도 많이 바뀌고 있어. 사실 역사라는 건 계속 흘러가는 거라서 이제 미군은 뭐 이것도 의견이 분분하겠지만 한국이 그렇게 중요한 나라가 아니게 되고 있어.
음,
음.
오히려 일본이 더 중요해지고 있지.
어, 어.
그 지정학적 위치상.
음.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고 언제든 살아있는 얘기고, 넘어가서 사회면으로 좀 넘어가 보면 여기도 얘기하면 정말 크리티컬한 질문들 많은데 쉬운 거부터 해봅시다. 쉬운 거부터.
지금 혹시 나락 퀴즈쇼 하고 있는 거 아니지?
재밌는데?
<laughs> 어,
<laughs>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이거는 내가 이쪽 성향이네. 이거는 내가 이쪽에 좀 더 마음이 가네.
음,
이런 게 있을 수 있지.
에피소드 나왔네.
어, 나락 퀴즈쇼.
범례의 나락 퀴즈쇼.
<laughs>
<laughs>
<laughs> 자, 질문 하나. 최저임금은 어디까지 올라야 하는가?
음.
이것도 굉장히 스펙트럼 문제이기도 하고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빈부격차를 해소하기 위해 최저임금은 정말로 그 역할을 하고 있는가?
이거 약간 스펙트럼 문제네, 근데.
음. 근데 요새는 거의 최저임금 관련해서는 이렇게도 얘기하지 않나?
이런 얘기가 있어.
최저임금 옛날부터 나온 얘기지만 최저임금의 차등이 필요한가 아닌가? 뭐 지역에 따라서 최저임금의 그런 차이가 있어야 되냐?
음,
아니면 산업군에 따라서 최저임금의 차이가 있어야 되냐?
음,
뭐 이렇게 보기도 하지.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 최저임금이 지금 너무 일괄적으로 매겨져 있다.
음, 음, 음.
이게 맞냐? 그리고 계속 오르는 것도 맞냐?
근데 뭐 물가가 오르는데 최저임금이 안 오르는 게 말이 되나?
음.
근데 약간 그런 것도 있어. 오히려 좀 자유시장을 좀 지지하는 분들은 최저임금이라는 가이드라인이 있기 때문에 최저임금에 기업들이 금액을 맞춘다는 거야.
응.
어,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시간당 10,000원이다. 이 10,000원이라고 최저임금이 나오면 정부에서 10,000원이래. 너 10,000원 줄게.
음.
이렇게 된다는 거야.
내가 널 굳이 13,000원에 줄 필요는 없는 거지.
그치. A 기업을 가도 10,000원, B 기업을 가도 10,000원, C 기업을 가도 10,000원.
음.
왜? 10,000원 주라고 국가에서 가이드를 했으니까. 근데 오히려 이것도 사실 까봐야 아는 거지만 자유시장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그 가이드라인이 없어져야 기업끼리 임금 경쟁을 한다는 거야.
음.
그런 주장도 있어. 물론 그게 맞다 틀리단 또
낙관론이네.
그치.
그치 좀 다른
<laughs>
어.
얘기지만
굉장히 낙관론적으로 보고 있네.
최저임금 주는데 일이 힘들면 일을 안 할 거거든. <laughs>
<laughs> 아니, 그리고 회사들끼리 그걸 안 맞추겠어?
응.
그리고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간 얘기가 이건 최근 총선에서 좀 핫한 토픽 중 하나였는데 최저임금이 결국엔 빈부격차 해소를 위한 하나의 단추라고 한다면 그 외에도 다양한 효과가 있지만 빈부격차 해소를 위해서 고임금 근로자의 소득을 제한하는 것은 어떠냐.
음.
왜냐하면 이거를 지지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이거야. 물가 혹은 음식의 가격이나 이런 거는 사실 고임금 일자리가 많은 지역일수록 높을 수밖에 없어. 서울의 밥값이 왜 비싸냐? 그 정도 먹고 낼 만한 사람들이 있거든.
여의도가 왜 이렇게 비싸냐?
그치?
왜 여의도만 비싸냐?
그치?
그런 거지.
먹고 내는 사람이 있으니까 구매력이 되는 거야.
음.
그래서 또 얘기가 나오는 게 최저임금을 올려서 밑에를 보전해 주는 것만큼 위에가 올라가는 속도를 줄여야 한다.
음.
그리고 우리나라는 더 앞에서 좀 결부되는 얘기지만 대기업의 근로자들의 소득을 좀 제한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제한한다는 게 이거 이상 받지 마가 아니고 상승률에 제한을 두다는 거지.
음. 음.
비슷하게 국가에서 가이드라인을 주면 어떠냐.
아하, 근데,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약간 버튼이 눌린 임금 상승률이 지금 내 연봉은 지금 동결 한 해만 하고 있는데 뭔 개소리야 라고 하실 수 있지만 내가 봤을 때 이거는 저 위를 얘기하는 것 같아.
어. 아예 임원급 이상.
완전 그 정도 급이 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얘기지 않을까 싶고.
음.
뭐 진짜 평사원들한테 막 뭐 그건 아닌 것 같고.
아니, 그러진 않겠지. 어, 어, 어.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동의할 사람들도 꽤 있을 수도 있지.
그치? 왜냐면 그냥 내가 지금 평사원이다 하면 동의할 수도 있지.
어, 어.
음.
어, 내가 평소에는 뭐,
근데 이게 사실 회사가 어려우면 가장 먼저 치는 게 이제 그니까 사람들한테 쓰는 인적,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임,
인건비.
음, 음,
인건비를 얘기를 보통은 막 먼저 쳐내잖아. 근데 그랬을 때 사실상 회사 입장에서도 임원들 같은 좀 고임금을 받는 사람들을 칠 수 있다면 혹은 그들의 임금을 국가적으로 쳐준다고 하면은 회사 입장에서도 thank you 아니야?
음. 근데 이게 진짜 정말 정확한 포인트야.
음,
이게 보통은 좀 노동자를 좀 더 중요시 생각하는, 그러니까 일반 근로자를 중요시 생각하는 쪽에서 얘기한 거야.
음,
고임금 근로자를 조금 제한할 필요가 있다. 그 덕분에, 그 소수의 인원들 덕분에 너무 많은 다수의 일반인들이 피해를 받는다. 약간 이런 얘기인데 대기업이 제일 좋아해.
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대기업이 좋아할 정책인 거지.
그러니까
그치.
응.
심지어 이런 얘기도 있어. 직원만 고통받고 고용주만 좋은 정책이다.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근데 직원들에게 좋은 건 뭐야 이게?
아, 직원들은 싫어하고.
응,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게 좋을 게 없잖아.
직원들,
평사원 입장에서도 딱히 좋고 나쁠 것도 없을걸?
음, 음,
그치, 뭐 좋고 나쁠 건 없기는 하지.
오히려 나쁜 게 있지. 어? 내가 아무리 올라가도 저 위는 안 되는구나
음,
음.
하고 빨리 탈출할 수도 있고.
음,
정확해. 그 얘기도 나와. 위에서 제한을 건다? 그럴 수 있지. 뭐, 그거에 대한 효과도 이해해. 하지만, 그러면 근로 의욕이 낮아질 거고, 그거에 대한 뭔가 사람들이 내가 열심히 해서 임원이 돼서 막 연봉을 1억, 2억 뚫고 3억까지 가고 싶다라는 그 열망 자체에 브레이크를 걸어버릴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는 거지.
그리고 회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이 회사가 너 회사라고 생각하고 일하는 직원들이 점점
아, <laughs>
<laughs>
사라진다는 거지.
아,
그치, 그치. 그래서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빈부격차라는 걸 해소해야 되냐? 그건 모두 agree할 거야.
음,
근데 그 방법을 어디까지 정부가 개입할 수 있느냐의 차이인 거지. 그 중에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제 최저임금이나 이제 너무 고임금 직원들에 대한 좀 제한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뭐 아직 입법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이건 우리가 많이 얘기했던 거라서 질문만 얘기하고 쭉쭉 지나가 보면 고용시장과 우리 이 사회 전반에 성차별, 특히나 금액적인 성차별이 존재하느냐.
음,
이게 통계를 매겨보면은 여성의 평균 임금이 남성의 평균 임금보다 몇 퍼센트가 작다, 몇십 퍼센트 아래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게 결과론적인 것이냐, 우리가 그것을 해결해야 될 하나의 데이터로 봐야 하는 것이냐, 그런 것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으로 이어서 많이 나오는 게 성다양성에 대한 포용 정책. 지금 동성 결혼을 합법화하는 나라가 왕왕 생기고 있어. 왕왕 생겨.
어.
안 생길 것 같았던 나라에도 왕왕 생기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이거에 대한 논의 자체가 쉬쉬되는 거가 약간 이상할 정도로 최근에 되게 많아졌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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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두 개를 묶어서 약간 이제 다양성에 대해서 어디까지 우리가 포용해야 되고, 이게 어디까지 포용한다라는 게 정책적인 게 아니고 사실 정부가 마음 먹으면 캠페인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걸 사회 인식조사 같은 걸 해서 변형시키려고 노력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건데, 이것도 우리가 예전 회차에서 많이 얘기를 했던 거기 때문에 넘어가겠지만 자기가 어디로 기울어 있냐를 생각했을 때 뭔가 쉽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토픽인 것 같고.
음, 음,
근데 약간 이 중에 이제 첫 번째 토픽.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것도 있지 않아? 어떤 직군에서나 어떤 회사에서는 여성 그 직원 비율을 몇 프로는 맞춰줘야 된다. 이렇게 좀 최소한의 어떤 그걸 만들어 놓잖아.
음, 음.
여자를 너무 안 뽑으니까.
예를 들어 경찰, 뭐 이런.
뭐 거기도 아니고 그냥 뭐 대기업들도 여자는 최소한으로는 뽑아야 된다.
음, 그게 아마 임원 비율 뭐 이런 거 있을 수도 있어.
이게 있거든? 아니, 실제로 직원들에도 있고, 그래서 내 친구가 그 취업을 하고 나서 이렇게 딱 봤는데 항상 그거에 딱 맞춰서 여성들이 뽑힌대.
직원의? 아, 그 기준으로만,
그래서 약간 자기들끼리 와 소름 돋는다, 이거 맞춘 거야?
어, 어,
이 생각을 했었다는 거야. 근데 뭐 근데 그런 제도에 대해서 찬성하냐 찬성하지 않느냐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여성들의 임금이 실제로 낮은 게 이게 차별에서 온 것이냐라고 바라볼 것이냐, 아니면 뭐 둘 중에 하나는 낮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치.
근데 항상 여자가 낮은 거야. 이렇게 바라볼 것이냐.
음, 음, 음.
이거에 대한 시각 차이가 아닐까 싶네.
그치. 근데 안느가 얘기한 게 그 한 가지 토픽 중 하나가 결과적인 성평등 체제거든, 그게. 기회의 평등, 결과의 평등 이런 얘기 우리도 했었잖아요. 결국은 몇 퍼센트라는 파이를 줘서 맞추라고 할 것이냐. 그러니까 정부가 그렇게까지 개입을 할 것이냐, 아니면 어느 정도 독려하고 기회를 부여하는 차원으로까지만 해야 되냐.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자, 여기까지만 해보고, 요것도 최근 어?
이게 안보 파트야?
사회.
아니지, 사회.
사회.
잘 따라와 주세요. <laughs> 아까부터 사회였어.
<laughs> 안 보겠냐고?
<laughs> 그리고 사회 파트의 마지막, 요건 약간 경제랑 좀 묶여있는 건데 사회로 뺀 이유는 좀 사회적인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서 뺀 건데, 최근 총선에 좀 너무 핫한 주제여서 얘기하기 좀 껄끄럽기도 한데, 불로소득은 근로소득보다 덜 신성한가에 대한 얘기야.
<laughs>
근데 이거는 보통은 근로소득에 대한 신성성을 부여하잖아.
신성하다는 게 뭐야? 노동은 신성한 것이다.
노동은 신성한 것이다. 근데 거기서 좀 더 나아가서 최근에 또 핫한 주제는 불로소득이라는 것 자체가 신성성이 없다.
아, 아, 나 이해했어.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런 거잖아. 예를 들어서 어떤 국회의원이 재산을 증식을 했는데 그게 코인으로 인한 이득이었다. 그러면 어, 저 사람 재산은 저렇게 벌었다고?
저게 맞아?
맞아? 국회의원이 저래도 돼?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약간 이런 계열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음,
근로소득과 불로소득을 차별할 것이냐 아니야?
음,
다르게 볼
맞아, 맞아.
음, 음.
것이냐.
근데 국가적으로는 다르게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이게 같지가 않잖아.
다르게 그치, 그치.
응.
근데 이제 경제계에 있는, 특히 이제 금융업에 있는 사람들은 불로소득도 굉장히 신성한 소득이다.
음,
특히 이제 주식이나 자산의 차익, 양도소득 이런 것들 있잖아.
음, 음, 음,
그런 것에 대해서 신성성을 따지는 것부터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어.
음,
근로소득이나 불로소득이나 똑같은 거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고, 이제 반대 급부에서는 불로소득 자체를 적으로 규정하는 좀 극단적인 케이스도 있어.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지금 만약 이런 토픽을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뭐라는 거야? 약간 그럴 수 있지만
어, <laughs>
아니, 근데
실제로 굉장히 핫한 토픽 중 하나야.
음,
사실 자본주의의 가장 근간이 되는 가스라이팅 중 하나가 노동은 신성한 것이다거든?
그것도 맞아.
그걸 만들어낸 이유가 고용주가 피고용인을 부려먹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 사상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때부터 내려져 오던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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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사실 종교적으로도 그렇게 실제로 봐. 성경에도 적혀 있어.
그치. 청교도 윤리지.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누가 이득을 받고 누가 피해를 보는가를 좀 바라보면 약간 또 명확해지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다만 그거랑 별개로 불로소득도 그 정도로 쳐줄 것이냐.
음, 어,
예를 들면 복권 긁었어.
그치, 그치.
어, 어,
5천만 원 떨어졌어. 오, 정당하다.
오, 오.
어,
너 진짜 열심히 했구나. 이렇게 봐줄 것이냐.
어,
이런 거지.
그치, 그치. 아니면 또 비슷하게 어쩌다가 부동산 하나 매수했어.
음.
뻥튀기 됐어.
근데 걔가 대박이 났어.
어, 갑자기 거기 막 뭐가 들어선대.
그치, 그치.
어,
그러면 <laughs> 이제
와.
응,
누군가는 네가 한 게 뭐 있어?
그치.
음.
네 뭐 했는데? 그 옆에 예를 들어 코엑스가 생겼어.
음, 와, 어,
<laughs> 그래서 대박이 났어. GTX 들어와 막 이러면 넌 뭐 했는데?
응. 아니, 이건 너무 배 아파하는 거 아니야?
음.
안 돼, 뭐 그렇기도 하지.
<laughs> 이렇게까지?
자기 얘기 아니야?
아니, 이렇게까지
<laughs>
내가 걔만 생각하면 잠이 안 와.
싫어한다고?
<laughs> 어쨌든 장난이고. 근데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지.
아, 음, 어, 이해돼.
불로소득이 근데 무슨 마음인지는 이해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불로소득이 나쁘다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는 이유는 불로소득이 근로소득을 정말 압도적으로 앞지를 때.
음, 어, 그치.
사실 우리나라 좀 그래 지금. 그러니까 근로소득이랑 불로소득이 좀 비슷한 정도로 흘러가면 둘 다 그냥 뭐 너는 투자해서 버니 뭐 잘하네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지금 부동산을 개선장군으로 시작해서 최근에 불로소득이 근로자의 의욕을 꺾을 정도로 너무 난리가 나니까 이제 이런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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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좀 더 빨리 진행을 해보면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외교와 환경. 외교는 얘기 많이 하지 맙시다. 너무 핫한 토픽이라서.
왜요? 그럴수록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럴수록 제목에 걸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제가 안나한테 얘기할게요.
아!
응.
답변 바로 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일본은 민족의 적인가 자유민주주의 진영의 동맹인가?
어.
빠바바밤. <laughs>
<laughs>
어.
하나, 둘, 셋. 어려워. 너무 어려운 얘기야.
어렵지.
아, 근데 이건 맞아. 내가 일본을 싫어하는 이유는 과거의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싫어하는 거지. 지금 일본이 우리의 적이다?
아, 모르겠다.
<laughs> 이거 어려워. 이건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 지나가는 사람한테 일본은 민족의 적입니까?
음,
자유민주주의 동맹입니까?
그러니까 옆 나라 친구 국가냐?
음.
아니면은
아, 뭐 친구까지는 아니더라도
아니,
옆 나라 국가예요? 아니면 좀 싫어하세요?
음,
뭐
지금
음.
이런 거 아니야?
그거잖아. 지금 정부에서 여권은, 뭐 여권 없이 일본 갈 수 있게 하냐 마냐 이거 가지고도 얘기하고 있잖아.
아, 그것도 한 가지 토픽이지. 맞아.
음,
그러니까 어쨌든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도 대한민국에서 정말 많이 나뉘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엔 이게 한 10년, 20년 전에는 좀 비슷했던 것 같아.
음, 음,
일본에 대한 그런 민족적 그치.
들끓음.
약간 민족적인 한, 그치.
한! 쟤네만 보면 너무 빡치지만
어.
어, 어, <laughs>
원피스는 존나 재밌어. <laughs> 이런 거.
뭐 그런 걸 시작으로 해서 어쨌든 일본에 대한 민족적 의식이 좀 비슷한 시기가 있었지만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양분되고 있는 거지.
음.
근데 이 얘기 우리 한번 했잖아.
했지, 했지.
하기도 했어. 근데 이게 이제 중국이 부상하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적이 떠오른 거지.
맞아,
어, 그
약간,
맞아.
영향도 있겠지.
응.
공산주의 세력의 중국이 급격하게 부상하면서 자유민주주의라도 잘 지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그런 부분도 있어서 항상 나온 얘기고 이건 지나가 보고요.
음.
그 다음에 당연히 나오는 게 그러면 중국은 <laughs>
근데 이것도 그거잖아. 우리 중국 없이 못 살아.
그래.
근데 중국 때문에 못 살겠어. 약간 이거잖아.
음,
However, <laughs>
근데 약간 그런 거네.
그치.
어떤 정부는 친중처럼 보여.
음,
음, 친일처럼 보여.
어떤 정부는 친일처럼 보여.
음.
어디가 더 끌려? 약간 이런 거 아니야?
그런 거지. 그러니까 정말 날 것으로 물어보면 그렇게 되는 거지.
어디가 더 나아? <laughs> 약간
어,
그 빨간색이야, 파란색이야,
친중이 좋아, 친일이 좋아?
세계야.
초록색이야, 주황색이야, 뭐 약간 그렇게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러면 봐봐. 버튼이 내 앞에 두 개 있어. 안 하면 죽어.
<laughs> 지금 나락 퀴즈쇼야.
머리에 총 쏴. 머리에 총 쏴.
어.
친중 누를 거야, 친일 누를 거야.
다음 질문이 뭐냐면
<laughs>
아니, 왜? 총 들어왔어, 머리에.
너도 아까 안 하고 왜 우리 보고
어.
근데 난 총 들어오면 누르긴 누를 것 같아.
하래. 근데 어쨌든 그 중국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건 그거야. 경제적 우방이냐, 아니면 이런 이념적, 이데올로기적 적이냐.
음.
근데 사실 대한민국은 결과론적으로 보면 굉장히 애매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어.
왜냐면 둘 다거든.
음,
바로 옆 나라.
경제적으로도 <laughs> 그렇잖아. 중국 없이 우리나라 못 살잖아.
아, 우리나라 부동산 왜
음,
어.
있다고야.
근데 중국 그 체제 때문에 피해받는 나라들 너무 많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음, 음. 근데 사실 이게 사람마다 평가가 갈리겠지만 이 한국의 애매한 스탠스, 이건 사실 여야를, 아니 뭐 보수 진보를 나눌 필요도 없이 되게 애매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는데 미국의 신뢰를 잃는 데에 크게 일조했다라는 평가가 있어. 그러니까 미국은 너네 우리 우방이잖아, 우리 혈맹이잖아, 우린 이렇게 생각하지만 미국이 십몇 년 넘게 우리 한국의 모습을 보면서, 외교적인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한테 미국한테 그 정도는 아니구나 너네가, 그걸 느끼게 했다라는 평가가 좀 지배적이야.
음. 음. 음.
근데 맞잖아.
그러니까 왜 그게 더 맞게 느껴지냐면 일본이랑 대만 대비 그래 보이는 거야.
음.
일본이랑 대만은 정말 중국에 각 잡고 싸우고 있거든.
근데 우리는 눈치 많이 보잖아.
그치? 한국, 야 너네도 뭐라고 해봐! 그러면 <laughs> 마라탕 맛있는데.
음. <laughs> 어, <laughs> 탕후루 good.
<laughs>
<laughs>
하지만 자유민주주의 진영이긴 한데 약간 그러고 있거든.
음, 음, 음,
근데 이게 외교적으로 분명히 문제가 될 거다라고 심각하게 바라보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아, 우리나라 어쩔 수 없어.
음. 음,
중국에 팔아먹는 게 얼만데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게 그러니까 어쨌든 줄을 잘 안 타고 못 타고 있는 거잖아.
음, 음, 음.
지금 두 줄 다 잡으려다가 내동댕이 쳐지는 게 최악의 시나리오지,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둘 다 안 되는?
맞아. 그래서 좀 더 뭐 깊게 얘기하면은 우크라이나 전 얘기도 해야 되고 뭐 더 얘기를 많이 해야겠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이 있고, 그리고 실제로 지금 미국이랑 중국이 사이가 좋으면 큰 문제가 안 될 수 있는데 지금 너무 안 좋아서 더 문제가 되는 거고, 또 외교적으로 또 중요한 토픽 중 하나가 난민 수용 혹은 종교인 수용 관련해서 또 토픽이 나오는데 이건 우리가 뭐 얘기를 많이 해봤으니까
음, 음,
음.
지나가 보도록 하고, 이제 환경은 보통 이제 미국에서 많이 뜨거운 토픽이긴 하지. 우선 트럼프는 지구온난화는 거짓이다. <laughs>
음.
음,
그런 주장을 하는 쪽이고, 좀 바이든 쪽은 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지구온난화는 시대적 사명이며 가장 최우선해야 하는 난제인가?
음. 음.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의 생각이 나뉘는 건 뭐냐면 가장 큰 건 이건 것 같아. 아, 중요하지. 중요한 건 맞지. 최근엔 또 정부에서 침수 예상 지역 지도를 만든 적이 있는데 그 공개를 안 하고 있대.
음.
재산권
너무 많아서?
어, 아,
침해될까 봐.
아, 땅값 떨어지고 막 이럴까 봐.
어, 그치, 그치.
나도 봤는데 어디는 아예 구역 자체가 다 잠기더라고.
음,
음.
거기 있는 아파트는 어떡하나.
공개 안 했는데 너 어떻게 봤어?
YTN에 나와.
어,
오, 그럼 공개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러니까 입수를 한 거지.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어쨌든 지구온난화가 전 세계인들이 같이 하는 팀 과제라는 건 맞아.
맞지, 이건. 부정할 수 있나, 이거를?
부정할 수 없지.
응.
근데 그게 최우선 과제인가?
응.
한국에서?
아,
음,
그렇게 되는 거지.
한국에서.
우리가 뭐 한다고 뭐 되나?
음.
차라리 조금 더 석유 더 쓰고 조금 더 환경 망치더라도 우리나라가 빨리 경제적 빈곤층을 해소시키고 더 성장하는 게 낫지 않나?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
완전 자유주의적 관점이네, 이거는.
음, 음, 음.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좀 그런 거에 좀 더 많이 신경 쓰는 분들은 우리가 국토가 작고 사람이 적다고 해서 우리가 그거를 뭔가 이렇게
소홀히 하면 안 된다.
어, 어.
그걸 안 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거고.
음.
그치, 우리나라 뭐 플라스틱 배출량으로 했을 때 이 작은 나라에서 우리가 1등인가 2등인가 그랬던 적이 있었거든? 지금, 어, 어, 어.
1인당 소비량. 맞아, 맞아.
아, 1인당 소비량이.
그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책임이 없는 나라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오염시키고 있는 것도 맞는 것 같고, 음,
근데 약간 미국에나 이런 데는 비할 바가 안 될걸?
아, 뭐 그렇겠지.
아, 안 되지.
응, 응.
미국, 중국, 인도 여기가 거의 지구의 주적이고. <laughs>
어, 응,
그러니까 난 오히려 그들이 너희들이 많이 파괴시킨 만큼 너희들이 뭐 세금을 더 내던 뭔가 그걸 좀 책임지고 하던 지들이 해야지 뭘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어.
음, <laughs>
근데 문제는 이제 친환경은 비싸기 때문에 비용과 세금이 든단 말이야.
어, 음,
전기차 보조금 다 세금이잖아. 하지만 전기차 보조금을 계속 유지해야 하는가? 아니면 이젠 그만해야 하는가?
음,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근데 그걸 왜 하는지를 생각해보면 되잖아.
응,
전기차 보조금을 주는 이유가 돈 쓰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
어.
그치. 가솔린 차보다.
갑자기 돈 쓸 데가 없어.
<laughs>
어디다 쓰지?
<laughs> 아,
아, 전기차 한번 해볼까? 이게 아니라고.
그치, 그치.
그치.
결국에 우리의 이제 공멸이 아닌 같이 잘 되는 길을 멀리 보고 간 길이잖아.
시대적 사명.
근데 이게 너무 멀다는 거지, 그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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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래서 이런 게 있고, 마지막 이게 토픽인데, 요거는 환경과 외교가 좀 섞여 있지만, 자, 중국발 미세먼지와 일본발 방사능 유출 문제, 뭐가 더 심각한가?
음.
<laughs>
이 방사능이 난 지금도 궁금한 게 우리 되게 괴담 많았잖아.
어, 응.
그게 실제로 지금 다 되고 있어, 그렇게?
어, 지금 4차인가 5차까지 방류했을걸?
방류했지.
응,
방류했고 실제로 그 인근 바다에서 오염된 물고기들이 이제 확인이 되고 있고.
응. 뭐, 말로는 오염수가 아니라 오염 처리수지만,
처리수, 처리수. 뭐 이것도 우리가 뉴브 통해서 얘기를 했지만, 근데 약간 둘 다 중요하지만 뭐가 더 심각하냐고 바라보는 그 사람들의 생각이 좀 달라.
어, 어. 음,
그러니까 나는 내가 말한 괴담이라는 건 걔네가 방류를 했대 이런 괴담이 아니라 이렇게 됐을 때 몇 년 뒤에는 기형아가 나올 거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음, 아, 어, 어, 어.
실제 피해에 대한 괴담들. 그거에 대해서 어때?
아, 근데 사실 난 그런 것도 있어. 일본이 과연 모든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는가? 근데 그
근데
음,
일본 정부뿐만 아니라 거기는 도쿄전력이라는 민간 회사이기 때문에 거기서 일본 정부에는 솔직하게 얘기하고 있을까? 그거에 대한 좀 불안감이 있는 거고.
음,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걔네 입장에서 이건 진짜 지구가 다 뭐 됐어. 이거
음,
음,
리얼이야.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안 돼. 그럼 그냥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지.
묻고 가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그게 더 공포가 클 수밖에 없는 게 미세먼지는 눈에 보이잖아, 사실.
음, 음,
황사 눈에 보이잖아. 근데 방사능은 눈에 안 보이니까 우리가 그 피해가 얼마나 있는지도 짐작이 안 가고
그러니까
음,
이게 그러니까 당장 우리가 나빠지는 게 아니라 몇 년 안에 어떻게 결과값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것
미세하게 축적되는 거지, 우리 몸에.
음.
때문에 더 무섭고 그런 건 맞는 것 같아.
근데 이런 괴담 같은 걸 물론 2011년에 터졌으니까 뭐 십몇 년이 지났지만 사실 알기가 어려운 게 체르노빌 원전이 터졌을 때 그 영향이 어디까지인가도 사실 연구가 확실히 끝난 게 없어.
어, 어, 어.
그거 어디까지 얘기하는 경우가 있냐면 그게 소련 시대에 터진 거잖아. 2000년 초반까지 대한민국 성인 갑상선암이 갑자기 높아지는 그런 구간이 있거든.
음,
그게 체르노빌의 영향이다라고 연구하는 사람들도 있어.
음,
음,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그냥 검진을 많이 받아서 그렇다라고 <laughs> 얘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사실 모르는 거지. 사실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전 세계가 지구의 대기와 해양이 흘러가는 걸 다 추적한다곤 하지만 사실 뭐
말이 안 되잖아.
음,
모든 입자 하나하나를 추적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만약에 미세먼지가 더 위험하다, 혹은 뭐 방사능이 더 위험하다, 이 토픽으로 시작돼서 계속 쭉쭉 나가는 거야. 그러면 미세먼지가 심각하다면, 만약 정말 심각하고 우리나라 미세먼지 되게 많잖아. 1년 내내 거의 있다고 생각한다면 정부에서 마스크를 지급해야지.
음, 음. 아, 아.
음,
이거 왜 다 개인 돈으로 사냐.
음,
뭐 비슷하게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여성들의 생리대.
음,
이거는 왜 개인 돈으로 사야 하냐. 이런 얘기도 있는 것처럼 모두에게 해당된다면 국가가 지급하는 게 맞지 않냐.
음, 음, 음.
약간 그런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냥 방사능이 더 심각하다.
음, 음.
그러면 원전은 지어야 하는가?
어.
더 지어야 하는가? 그런 얘기도 나오는 거고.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여기서 타고 타고 가는 거여서 좀 어려운 토픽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고. 얘기하다 보니까 좀 피곤하네.
그니까.
아, 그래?
<laughs>
<laughs>
난 재밌었는데.
아니, 재밌다. 근데 재밌어.
어, 나락 퀴즈쇼 재밌었어. 나 지금 썸네일 각 나왔어.
어. 그니까, 그니까.
<laughs>
<laughs>
기쁘다.
어쨌든 오늘 얘기한 것들은 얘기하다 보면 우리 셋의 좀 정치적 성향 같은 게 좀 묻어 있을 수도 있지만 사실 어느 것 하나 중론이라는 건 없어.
음.
물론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내가 있는 곳이 곧 중론이다.
어,
<laughs> 그치, 내가 발 디딘 곳이 과반 이상이다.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회적 통합이 안 된 질문들을 내가 최대한 엄선을 한 거고,
그지, 그지, 그지. 응, 응, 응.
음,
그 중에는 조금 더 이입할 수 있게끔 최근에 나왔던 토픽들도 몇 개 준비를 한 거기 때문에 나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난 무조건 빨간색 쪽 의견 다 맞아. 난 무조건 파란색 쪽 의견 다 맞아. 그렇게 생각한다기보다는 각각의 토픽에 대해서 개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
음,
음.
라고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오늘 재밌었어.
음.
이렇게 마무리할게. 안녕.
안녕.
안녕.